안녕하세요. 솔문입니다. 적산 경력은 조금 되는데 캐드가 약하신 분들은 설비적산을 이렇게 해도 됩니다. 일단 T는 번호가 2번이다. 엘보는 1번이다. Elbow T, 여기 레주샤 캡, 캡이 1, 아니 캡이 4, 엘보가 제일 많이 쓴다. 그래서 elbow T 레주샤 캡 이렇게 주로 설비는 하시더라고요. 시작해 볼게요. 32의 T죠. 32의 2. 자, 블록 387로 찍습니다. 쭉 가보자고요. 이제 끝났어요. 여기는 32의 1번입니다. 387. 예, 그냥 찍고 나중에 번호도 됩니다. 저는 차라리 이 방식이 낫더라고요. 일단 다 찍어 놓고요. 캡이죠. 이렇게. 또 끝단도 이렇게 있습니다. 중간도 있고요. 엘보 이렇게 부속도 있고요. 여기도 여기까지죠. 이것도 여기입니다. 이렇게 이제 위치를 먼저 찍고요. 번호를 나중에 해도 돼요. 32에 7, 32에 6, 32에 5 이런 약속이 되어 있는데요. 끝자리가. 예. 야, 똑같은 거는 아까 32, 3, 32 엘보죠. 32 T죠. T 2번. 이게 32의 1번입니다. 이렇게 따라가다 보면 3, 2, 3입니다. 25의 1번이죠. 번호 금방 외워질 거예요. 25 1번이고 25의 2번입니다. 25의 4번입니다. 따라가 보면 이것도 15의 1번입니다.
다음에 양변기 번호가 있습니다. 9001번. 이거 몇 개 외우셔야 돼요. 9004번, 9013번 제가 미리 외워놨습니다. 이 정도면 거의 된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어렵지 않죠? 이제 선 그리기도요. 예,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설비로 383으로 이렇게 그리는 게 제일 일반적이에요. 이렇게 켜놓고요. 자, 32 엔터 치고 이렇게 그리는 게 가장 이제 쉽습니다. 25죠. 근데 이렇게 하는 걸 되게 이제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또 하나의 그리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캐드 약하신 분들은 이걸로 그리셔야 돼요. 이러고 자, 클릭, 클릭, 클릭이죠. 여기 클릭이죠. 이게 훨씬 쉽다고 하십니다. 자, 스페이스, 아니 ESC 스페이스 또 그리는 거죠. 이렇게. 일단 선부터 그리자는 거죠. 스페이스, 클릭, 클릭, ESC하고 클릭. 저는 장기적으로 볼 때 이게 더 좀 유리한 것 같습니다. 왜냐면 이게 피곤하지 않아야 되거든. 이 방법 괜찮으신가요? 네. 그리고 나서 관경을 32 엔터 치고 따라가니까 25 엔터 치고 위생기구 쪽도 여기 25겠죠? 15입니다. 이게 훨씬 더 연습하면 안정적입니다. 15 엔터. 적산 끝났거든요. 적산에서 범례를 한번 만듭니다. 이렇게 딱 봐야 돼요. 번호 1번 elbow T cap elbow T 레주샤 32 레주샤죠. 예. 위생기구 쪽이고요. 산출 근거도 적산에 385 이렇게 산출 근거 작성할 수 있습니다. 여기 길이가 요거죠.
자, 마무리는요. 적산 프로그램 열고, 예, 번호가, 부속 번호가 여기 보면 다 여기 있습니다. T가 15에 2죠. 엘보가 1이고요. 광경 당연히 정해져 있고요. 자, 캐드, 레이어 산출, 이걸 읽어도 되고요. 여기 읽어도 됩니다. 그리고 안 쓰는 거 여기죠. 이렇게 됩니다. 뭐 이런 보이죠? 이렇게. 그리고 엑셀에서 내역 찍기 하면 내역서가 만들어집니다. 이 방법이 쉬우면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마칩니다.